안녕하십니까, 원입니다. 네. 아, 좀 지겹긴 하시겠지만 오늘도 사량도입니다. <laughs> 어, 원래 동해권을 한번 가볼까, 다른 포인트를 한번 둘러볼까 하다가 같이 낚시하는 동생이 또 천안에서 먼 길을 내려와서 같이 또 낚시를 즐길 겸 또 사량도로 들어왔습니다. 오늘 시작 포인트는 은포입니다. 은포. 확실히 주말이라서 그런지 먼 갯바위 쪽에 어, 집어등이 많이 켜져 있습니다. 저도 얼른 자리를 잡으러 들어가 보겠습니다. 네, 오늘 물때는 일곱 물에 만조는 아홉 시네요. 일단은 맞바람이지만 합사로, 어, 합사 영 점 이오로 시작을 해보고, 그리고, 어, 지그헤드는 현재 이 그램, 이 그램에 약간 짧은 한 일 점 사 인치, 일 점 오 인치 정도 되는 약간 클리어 타입 웜으로, 어, 스타트 해 보겠습니다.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사십 분입니다. 아직 여섯 시도 안 됐기 때문에 조금 더 던져보고, 어, 고기가 나오기 시작하면 그때 다시 영상을 켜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살 붙는다. 왔다. 청볼. 역시 상층에 핀 청볼. 또 한 마리 또 청볼이네요. 확실히 지금 청볼을 대상으로 하는 방식으로, 어, 운영을 하니까 청볼이 또 나와주긴 합니다. 여기는 근데 제가 며칠 왔다 갔다 해본 바로는 청볼과 갈볼이 같이 공존을 하거든요. 아직 큰 갈볼은 안 들어온 것 같고, 어, 먹성 좋은 청볼이 먼저 들어와서, 어, 활동을 하는 것 같습니다.
또 청볼. 오늘은 갈볼이 출근이 늦네요. 청볼이 지금 계속 물어주고 있고, 갈볼이 조금 출근이 늦습니다. <laughs> 아, 너무 작다. 아우씨, 왜 끝에 딱 안 빠지냐. 한 마리, 한 마리, 또 청볼. 이건 조금 사이즈가 괜찮네요. 에, 볼락 낚고 있는데 갑자기 문어배가 두 대 나타났습니다. <laughs> 앞에 지금 요만큼인데 여기 한 대, 저기 한 대. <laughs> 일단은 뭐 문어배 들어와 가지고 어떻게 안 될 것 같아서 포인트 한번 이동하겠습니다. 어차피 뭐 조졌네요. <laughs> 들어가라, 들어가라. 몇 마리고?
아, 그래도 좀 잡았네요.
어, 한 몇 마리 잡았다.
아, 일단 얘도 같이 던져보라.
아니, 너는 이렇게 능양으로 갔습니다. 어, 문포에는 아까 그 문어배가 두 대 들어와가지고 쫓겨났어요.
아유, 덩어리. 으, 아 해라. 아 해라. 또 덩어리 한 마리. 오, 괜찮네. 히트. 갈볼. 아, 또 사이즈 좋은 놈 하나 올라옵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, 온입니다. 오늘은 일요일입니다. 일요일. 여기 보시는 대로 방어진 활어회 센터가 있죠. 네, 울산으로 왔습니다. <laughs> 어, 사량도에서 몇 마리 뭐 낚긴 했는데 어, 그렇게 큰 재미를 못 봤어요. 그러다 보니까 왠지 좀 아쉽더라고요. 어, 손맛이 좀 아쉬워서 오늘도 예, 마제스티호 타고 볼락낚시 한번 나가보려고 왔습니다. 예, 낚친놈의 하루는 이렇게 마무리가 될 것 같네요. 포인트 들어가서 영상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이따 뵙겠습니다. 예, 안녕하십니까, 원입니다. 어, 오늘은 여기 마제스티호 타고 또 대왕암 근처 대왕암 근처 필드로 나왔습니다. 아, 오늘은 볼락을 노리러 왔고 볼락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Two hours later.
오늘 아우, 멀미가 멀미약을 안 먹고 탔더니만은 멀미가 와가지고 죽다 살아났네요. 조금 이제 고기가 피기 시작해가지고
볼락! 어, 볼락, 볼락, 볼락!
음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.
볼락까지 안 돼.
우후. 이렇게 또 바로 한 마리 올라오네요. 아, 사이즈 좋습니다.
나이스! 볼락! 그렇지!
음. 아 해라, 아 해. 아, 이 멀미 씨.
멀미만 했으면 더 열심히 했을 것 같은데. 정범이 형 완전 고장 나쁜데.
어이구. 아 해볼래? 아 해라. 아, 또 한 마리. 아유, 죽겠다, 씨. <laughs> 죽었어. 해. 내가 멀미 한번 씩이 뒤인 기억 때문에 항상 먹는 것도 있는데 멀미 기본적으로 조금 있어. 왔다.
와, 백오십 하네. 슈퍼 딜러네. 미국 갔네.
아, 또 한 마리. 아이고, 속이야. 이. 아이고야. 줄 탔겠다.
아따.
점프, 점프, 점프!
점프. 어서. 어이구야. 어?
어, 볼래기. 와, 사진 한번 찍어야겠다.
상층.
잠시만요. 나 사진 안 찍고 있었네. 갑니다. 하나, 둘, 셋. 됐습니다.
여기가 껴봐야지.
상승이랑
응, 상층.
리트리버.
리트리브보다는 살짝 호핑. 아, 고기가 나오니까 멀미가 조금 가라앉는다. <laughs>
아,
올라오이라, 올라오이라. 어, 뭘 박노.
내가 잡을 것 같은데.
애들이 뜨끈뜨끈하다. 애들이 뜨끈뜨끈해. 카메라를 안 눌렀네. 아, 해라. 어휴. 와이구야. 어?
상승?
상층? 상층 리트리브.
몇 그램 써요?
삼 그램. 그렇지, 왔다.
와, 몇 톤을 실어야 되나?
어, 나이스.
아따. <laughs> 입을 안 벌릴라노. 아. 어우씨. 아, 어우, 속이야, 씨. 아, 아. 이거 또 안 되노? 와, 씨발, 배터리가 없다. <laughs> 됐다, 배터리가 없다.
카메라.
어, 보조 배터리가 없다.
안 챙겼어요.
일단 지금 뭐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일단 배터리가 없는 관계로 어, 일단 좀 이따가 마치고 다시 한번 영상을 켜도록 하겠습니다.
Two hours later.
저 존나 많이 잡았어.
예, 오늘 두 명 조갑니다.
볼락 하나 더 있습니다, 이거.
둘이서 잡았는데 그래도 떼 잡았대.
아, 컨디션만 좋았어도 더 잡았을
감사합니다.
그러니까 내 멀미하고 씨, 야는 뭐, 뭐 두통 때문에 죽을라고 막.
저도 고기 있으니까. 에?
네, 뭐 두 명이서 그래도 먹을 만치는 잡아갑니다. 먹을 만치 치곤 좀 많죠? <laughs>
나는
보자. 여기도 한 요 정도. 뭐 둘이 다 해가지고 한, 한 오십 마리 잡은 것 같네요. 예. 오늘 뭐 즐겁게 낚시하고 갑니다. 예. 마제선장 마제스티오 잘 한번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
최고! 감사합니다.
다음에 또, 또 재밌는 낚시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여기 있네, 여기 있네.
안녕히 계세요.